이발의 달인.
세탁의 달인 꽈배기 씨. 그의 손을 거치면 걸레도 수건이 된다. 최고의 달인들만 소개하는 직업의 달인. 다음 주도 기대해주세요.
우와, 초코, 저 아저씨 봐. 정말 대단하지 않아?
잘하니까 방송에 나왔겠지.
저런 거 다 짜고 치는 거야. 진짜 달인은 방송 같은 거 관심 없다고, 나처럼.
우리 이발소도 직업의 달인에 나오면 좋을 텐데. 어?
킁, 킁.
어서 오세요.
피.
어이.
브레드 사장님 되시죠?
누구쇼?
이런 사람입니다.
아싸 노래방 한 시간 무료 쿠폰?
야, 이게 왜? 직업의 달인 보신 적 있으시죠? 제가 바로 그 프로그램 피디입니다. 킁킁.
직업의 달인 피디! 우와, 직업의 달인 피디님이세요?
네?
대박! 저 완전 팬이에요!
에, 고맙다.
그나저나 머리는 어떻게 해드릴까요?
아니, 제가 머리하러 온 게 아니고요. 사장님 이발 실력이 훌륭하다 해서 출연 섭외하러 왔습니다.
출연은 무슨, 난 방송 관심 없수다.
에? 에?
피디님! 꽈배기 아저씨 장사 엄청 잘 되죠? 직업의 달인에 나온 가게들 전부 대박 났다면서요?
그래, 어. 방송 출연 후에 장사가 너무 잘 돼서 얼마 전에 건물을 샀지 뭐야. 꽈배기 뿐인 줄 알아? 삼십칠 회에 나온 정비소 도너츠, 구십이 회에 나온 피아노학원 원장 치즈 스틱. 지금 다들 건물주야.
헐?
난 다른 이발소나 찾아봐야겠다.
어...
캉!
그래서 촬영은 언제 하면 됩니까?
카메라 여기! 그리고 저기! 빨리빨리 움직이라고! 여러분, 최대한 자연스럽게 평소 하던 대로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laughs>
아, 근데 뭔가 밋밋해. 화끈한 게 있어야 되는데. 이발소 오픈한 지 얼마나 됐죠?
이발소요? 얼마나 됐더라?
오늘로 정확히 삼천칠백오십이 일 됐어요.
아니, 이렇게 의미 있는 날을 그냥 보내려 했단 말이에요. 이발소 오픈 삼천칠백오십 일 기념으로 오십 퍼센트 할인 이벤트 진행하죠.
에?
시청자는 이런 이벤트에 약하다고요. 사장님, 건물 올리셔야죠.
오늘은 브레드 이발소의 아주 특별한 기념일. 이발소 오픈한 지 삼천칠백오십이 일 되는 날. 그래서 준비했다. 파격적인 반값 할인 이벤트.
저희 이발소 손님들을 위해 매일 특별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아니야, 아니야, 이게 아니야! 캉! 느낌을 팍팍 주란 말이에요!
자연스럽게 한 건데 어떻게 뿌리라는 거요?
자연스럽지만 드라마틱하게 몰라요? 나 참, 캉, 캉.
오늘도 브레드 이발소 안에는 예술에 가까운 이발쇼가 펼쳐진다.
매번 새로운 기술을 연마하며 이발을 예술로 승화시키는 브레드. 손님들은 그의 퍼포먼스를 보기 위해 오늘도 이발소를 찾는다는데.
사장님, 괜찮으세요?
컷! 아주 좋아. 이제 그림 좀 나오네. 자, 다음 갑시다. 컷! 컷! 아니, 일을 그렇게 엣지 없이 하면 방송을 어떻게 하라는 거야?
원래 하던 대로 하라셔서.
아휴, 하나부터 열까지 내가 다 가르쳐줘야 하겠어.
이발 재료 하나도 평범하게 옮기지 않는 브레드이발소. 고객에게 보는 즐거움까지 선사한다.
아주 자연스럽고 엣지했어요. 킁킁.
저놈의 킁킁이 저게 다 얼마친데?
자, 자, 분발합시다. 이 방송이 대박 나야 브레드 사장님이 건물을 세우죠.
음. 여기요.
어, 컷! 컷! 아니, 요즘 누가 그렇게 평범하게 영수증을 주나? 인증샷 남기고 싶게 만드는 그런 액션 없어?
아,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쿵쿵. 아, 답답하네. 방송이잖아, 방송! 영수증 한 장에도 동양의 청초한 미가 느껴지게. 그게 그렇게 안 돼!
손님, 영수증이 필요하십니까?
네.
잠시 기다려주시지요. 영수증에서도 느껴지는 동양의 미, 사소한 것 하나하나 신경 쓰는 브레드이발소.
어. 어. 어.
소녀, 손님을 다시 만날 날을 기억하며 이렇게 정표를 드려옵니다.
아, 아니, 뭐 이렇게까지.
카! 아하, 아주 좋았어. 내가 원하던 그림이 딱 나왔어. 킁킁.
어,
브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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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발소에 놀러
이발소에 놀러
이발소에 놀러
오세요.
오세요.
자, 촬영 다 끝났습니다. 그림 아주 자연스럽게 잘 나왔어요.
아, 죽는 줄 알았네.
으이, 영수증이 웬 붓글씨?
저놈의 킁킁이. 아이고, 아이고.
아, 시작해요, 사장님.
브레드 이발소에는 아주 특별한 개 한 마리가 산다. 바로 소시지.
으아?
손님에게 색다른 기쁨을 선사하는 귀염둥이. 소시지는 브레드이발소의 마스코트.
아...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왜 소시지만 주구장창 나오는 거예요?
아, 그거요? 국장님이 소시지가 너무 귀엽다고 소시지 특집으로 가자고 했어요. 사장님은 나중에 기회 되면 다시 찍으러 갈게요.
뭐라고? 이놈의 킁킁이! 가만두지 않을 거야!
우리 소시지 화면빨 진짜 잘 받는구나. 아이고 이뻐.
그러게.
홍차의 달인. 우와.
안녕히 가십시오. 아, 하얗게 불태웠어. 윌크, 따뜻한 홍차 한 잔 부탁해.
넵. 무슨 차 종류가 이렇게 많아? 홍차가 뭐지? 이건가? 저건가? 에이, 모르겠다. 차가 거기서 거기지. 뱃속에 들어가면 다 똑같지. 후후.
음, 음, 고마워.
사장님, 홍차 드세요. 으아.
뭐야, 윌크, 이거 홍차가 아니라 녹차잖아.
예? 녹차요?
넌 홍차랑 녹차도 구분 못하냐?
어?
에이, 이건 너나 마셔라.
어? 녹차랑 홍차가 많이 다른가?
내일 뵐게요.
사장님, 내일 뵙겠습니다. 근데 초코, 녹차랑 홍차랑 맛이 많이 달라?
음, 완전 다르지. 그건 왜?
아까 사장님이 홍차를 찾으시는데 녹차를 끓여갔더니 화내시더라고. 차가 다 비슷한 거 아니야?
넌 차에 대해 하나도 모르는구나. 차가 얼마나 중요하냐면. 옛날에 차 하나를 기가 막히게 잘 끓이는 찹쌀떡이 있었는데 차를 좋아하는 왕에게 맛있게 끓인 차를 바쳐 그 맛에 감동한 왕이 찹쌀떡을 재상의 자리에 앉혔다고 해. 차를 맛있게 끓이는 게 그렇게 중요하더라고.
우와, 그럼 나도 차를 맛있게 끓이면 사장님에게 칭찬받을 수 있겠네.
글쎄, 그럴지도.
그래, 난 심부름도 청소도 제대로 못하니까 꼭 차를 맛있게 끓이는 직원이 돼서 사장님께 인정받겠어. 꼭 홍차의 달인이 되겠어. 찬물을 끓일 땐 백 도로 팔팔 끓인다. 오케이. 홍차와 물의 비율은 일 대 오십. 으, 아니야, 아니야. 이 맛이 아니야. 어? 아, 홍차의 달인? 그래, 이분께 직접 배워야겠어.
사장님 오셨어요?
그래, 근데 윌크 녀석은 아직 안 온 거야?
와보니 이게 있더라고요.
응?
사장님, 전 홍차의 달인이 되기 위해 먼 길을 떠납니다. 절 찾지 말아주세요.
아, 얜 왜 이렇게 중간이 없냐? 아.
저기, 아무도 안 계신가요?
음,
어?
음,
혹시 찐빵 도사님이신가요? 안녕하세요. 저는 윌크라고 합니다.
우리 가게는 함부로 차를 팔지 않는다네. 돌아가게.
도사님, 저는 차를 사러 온 게 아니라 차 끓이는 법을 배우고 싶어서 온 겁니다.
음?
음. 저를 제자로 받아주십시오.
또 어중이 떠주기가 흘러들어왔군. 난 제자를 두지 않는다네.
제자로 받아주실 때까지 한 걸음도 움직이지 않겠습니다.
음? 음. 정 그렇다면 홍차의 모든 것을 가르쳐주도록 하지. 찐빵 찜기 같은 혹독한 훈련을 버틸 수만 있다면 말이야.
아, 감사합니다. 정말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순수한 차의 맛은 순수한 찻물에서 나오지. 아무도 손대지 않은 새벽 이슬에 모아 끓인 차가 바로 밤새 논 뒤 첫 차를 탔을 때의 상쾌함을 맛볼 수 있는 밤새 놀다 새벽 첫 차라네! 차는 차를 끓이는 이의 정성을 그대로 담고 있다네.
아,
최상의 차를 끓일 수만 있다면 평생 파스를 붙이고 다녀도 좋다는 의지로 한입 한입 따서 끓인 차가 동해물과 백두산이 무릎이 닳도록 달아네.
다 함께 차차차! 아이고, 숨차. 으라차차!
음. 윌크, 고된 훈련을 잘 버텼군. 이제 자네에게 더 이상 가르칠 게 없네. 속세로 돌아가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도사님?
아유.
저 혼자 어떻게 차를 끓이란 말씀이십니까?
<laughs> 걱정 말게. 자네를 위해 준비한 게 있어. 자,
이, 이건
이건 찐빵 가문 대대로 비밀리에 전수되어 온 스페셜 홍차 세트라네.
그 전설로 내려오는 찐빵 가문의 비법이 담긴...
그래, 자네가 워낙 성실히 훈련에 임했기 때문에 특별히 주는 거야.
아, 감사합니다, 도사님.
이게 원래 시중에서 오천만 원에 파는 건데 자네에게만 특별히 수제자 특가 오백만 원에 팔도록 하지.
감사합니다. 오, 오백만 원이요? 내 세 달치 월급이잖아.
아이고, 이렇게까지 한 적은 없었는데 상품으로 티스푼 세트도 챙겨줄게. 내가 자네에게 정이 많이 들었나 보아.
티스푼 세트까지. 도사님, 도사님 제자가 되길 정말 잘했어요. <laughs>
<laughs>
아우!
응?
윌크, 너 어디 갔다 온 거야? 꼴은 또 그게 뭐... 어.
초코, 최고의 홍차를 끓이기 위해선 주변이 소란스러우면 안 돼. 좀 조용히 해주겠어?
응, 응, 응?
응. 음, 이 고급진 향기. 온몸 구석구석 찐빵 가문의 깊은 역사가 느껴져. 아, 이 색깔 좀 봐. 찐빵 가문의 스페셜티는 뭐가 달라도 다르구나. 사장님께 드리기 전에 먼저 한 입 마셔볼까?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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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쓰잖아. 이럴 리가 없는데. 어? 유통기한이 삼십 년이나 지났잖아. 이게 어떻게 된 거냐고!
홍차가 다 거기서 거기지. 뱃속에 들어가면 다 똑같지. 차.
<laughs> 내가 그동안 얼마나 고생했는데 <laughs> 너무해.
이게 뭐지? 무슨 냄새가 이렇게 좋지? 윌크?
아, 사장님, 그 차는 안 돼요.
음, 음, 음? 이, 이 차는 런던 템즈강에 떨어지는 빗소리 같은 천국의 맛이야.
망했어, 망했다고. 사장님은 날 내쫓을 거야.
윌크, 이 차 도대체 어떻게 끓인 거야? 이건 어디에도 없는 고급진 맛이라고.
사, 사장님?
정말 대단해. 이 차를 로얄 밀크티, 아니 아니, 로얄 윌크티라고 부르겠어.
우와.
윌크, 여기 홍차 부탁해. 로얄 윌크티로 말이야.
네, 사장님. 퇴퇴퇴. 초코를 웃겨라. <laughs>
초코, 좀 웃으라고.
웃긴 일이 없는데 어떻게 웃어요?
이렇게 웃으면 되잖아.
아, 아, 아파요, 사장님.
응?
뭐 하시는 거예요?
음, 오늘 행복한 중소기업 심사 날인데 다 망칠 셈이야?
음, 음, 베이커리 타운 시청에서 나왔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저희 이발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응?
위생 상태 오케이. 월급도 꼬박꼬박 나가고 있고 직원들 행복 지수는 음, 사장님, 다른 부분은 다 합격했는데 직원 행복 지수에서 점수를 깎아먹었어요.
네? 무슨 말씀이세요? 우리 직원들이 얼마나 행복한데, 그치?
여기 이분이 전혀 행복해 보이지 않는데요. 안타깝지만 이번 달에는 행복한 중소기업에 선정되지 않아서 보조금을 받을 수가 없겠어요. 그럼 전 이만.
어? 아, 저, 저, 어, 이번에도 못 받았어, 내 보조금! 너 때문에 오 년 동안 행복한 중소기업에 한 번도 선정되지 못했어. 좀 웃으란 말이야.
아,
띠용? 기습 공격에도 안 당한다 이거지? 이래도 안 웃을 거야? 응?
사장님 너무 웃겨요.
응? 뭐야, 이래도 안 웃어?
사장님, 이번엔 제가 해볼게요. 짜잔! 이번엔 웃지 않고 못 베길걸.
뭐?
<laughs> 초코 간지럽지? 아이고!
뭐 하는 짓이야?
아!
에휴, 어떻게 하면 얘를 웃기지? 어? 하! 음. 누구든지 초코를 웃기는 자에게는 상금 칠천 원을 주겠어! 왜 아무도 안 와? 윌크, 광고판 제대로 건 거 맞아?
사장님도 참, 상금이 칠천 원인데 누가 오겠어요.
아, 진짜 초코를 웃기면 칠천 원 주나요?
상금이 칠천 원이나 되다니 괜찮은걸?
<laughs> 점심값 벌었어.
아? 자, 신사숙녀 여러분, 지금부터 우승 상금 칠천 원이 걸린 초코를 웃겨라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박수! 그럼 첫 번째 참가자를 소개합니다. 꼬린내마저 매력적인 베이커리 타운의 귀요미 치즈!
초코, 내가 너를 웃길 비장의 무기를 준비했지. 짜잔!
아, 스마트폰으로 초코를 공략하나요?
내가 보여줄 건 바로 오늘 업데이트된 코미디 콘서트야.
어,
요즘 잘 나가는 개그 프로 아니야?
저거면 초코도 별수 없이 웃겠는걸.
자, 어때? 웃기지? 웃겨 죽겠지?
아니, 하나도 안 웃긴데?
뭐? 그럴 리가. 코미디 콘서트가 안 웃길 리가 없... <laughs> 이거 뭐야? 아, 진짜 웃겨!
첫 번째 참가자는 도전에 실패했습니다. 자, 다음 참가자는 항상 여심을 홀리고 다니는 베이커리 타운 최고의 꽃미남 버터!
음. 음. 아.
우와, 너무 잘생겼다!
이건 뭐 걸어다니는 조각이잖아.
아, 현기증 날 것 같아. 안녕, 초코. 내 이름은 버터라고 해. 초코, 내 별자리가 뭔지 알아? 네 옆자리.
어.
초코, 내가 너 혈액형 맞춰볼까? 초코는 미인형, 달걀형, 내 이상형. 초코, 너는 도둑이야. 내 마음을 훔쳤으니까. 어디서 타는 냄새 안 나? 내 마음이 타고 있잖아. 너 얼굴에 뭐 묻었어? 아름다움.
아, 귀찮게 뭐 하는 거야?
아, 아쉽게도 이번 참가자도 실패했네요.
음, 이래가지고 초코가 웃겠어?
자, 다음 참가자는요?
비켜! 이제 내 차례야. <laughs> 우승 상금 칠천 원은 내 차지야. 어이 아가씨, 웃어. 웃으라고!
뭐라는 거야?
이게 파이 열받게 만드네. 혼 좀 나볼래? 웃어! 내가 우스워 보여? 이들 나한테 혼나볼래?
놔! 쟤 웃길 거야! 웃겨야 된다고!
하하하, 세 번째 참가자도 실패했군요. 하지만 아직 대회는 끝나지 않았죠? 계속해서 다음 참가자를 만나볼까요?
응?
짜짜짜짜짜짜짜!
아,
헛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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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둘.
아,
에휴, 어떻게 초코를 웃길 빵이 하나도 없냐?
사장님, 초코를 웃기는 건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이 이번 대회 우승자는 없는 걸로. 어?
택배 왔습니다.
어?
초코시죠? 주문하신 택배예요.
사, 사장님, 초코가 웃었어요.
어, 저 여기 서명 좀.
택배기사님이 초코를 웃겼다고요.
이럴 수가! 초코를 웃길 수 있는 빵이 택배기사였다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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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러분, 제일 회 초코를 웃겨라 대회 우승자는 택배기사님입니다.
어.
축하하네. 우승 상금 칠천 원은 자네 거야.
<laughs>